마음을 편안히 귀는 열어두세요. 건강과 지혜가 흐르는 오디오북 시간입니다. 가을이 되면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선선해지고 나무마다 탐스럽게 익어가는 과일들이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 중에서도 빨갛게 빛나는 사과는 단순한 과일을 넘어선 계절이 주는 최고의 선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말이 있지요. 하루 한 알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 이 짧지만 강렬한 속담에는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경험으로 확인한 사과의 놀라운 효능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니어 세대에게 사과는 정말 고마운 과일입니다. 오늘은 이 가을철 사과가 왜 최고의 보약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지 하나하나 풀어보려 합니다. 사과는 단순히 맛있다는 이유만으로 사랑받는 과일이 아닙니다. 그 속에 숨겨진 영양 성분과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특히 가을철 사과는 다른 계절에 비해 당도와 향이 높고 영양 성분이 풍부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햇볕을 충분히 받고 서늘한 바람을 맞으며 서서히 익어가기 때문에 이 시기에 사과는 맛뿐 아니라 건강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가을 사과를 자연이 주는 최고의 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먼저 사과에 들어있는 대표적인 영양소인 폴리페놀에 대해 알아볼까요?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인데 사과 속 폴리페놀이 이를 막아주면서 세포의 건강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거칠어지고 기억력이 떨어지며 각종 성인병이 찾아오는 이유는 활성산소가 점점 쌓이기 때문인데 사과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자연의 해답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빨간 껍질 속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과를 먹을 때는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 농약이 남아있을까 걱정되신다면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문질러 씻거나 식초물에 잠시 담가두었다가 씻으면 농약 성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성분은 바로 식이섬유, 특히 펙틴입니다. 사과 속 펙틴은 장 속의 노폐물을 흡착해 배출하는 역할을 하며 변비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높아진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면역세포의 대부분이 장에서 활동하기 때문인데요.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면 장내 미생물 균형이 좋아져서 전반적인 면역 기능이 강화됩니다. 특히 환절기에 잦은 감기나 기관지 질환으로 고생하는 시니어분들에게 사과는 천연 면역력 강화제와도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사과는 혈관 건강에도 뛰어난 효과를 줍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과 속의 퀘르세틴과 폴리페놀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곧 심혈관 질환 예방으로 이어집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뇌졸중 같은 질환은 나이가 들수록 위험이 커지는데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혈관이 맑아지고 혈압이 안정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에 사과 한 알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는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과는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을 얻은 이유입니다. 또한 사과는 뇌 건강에도 중요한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누구나 가장 두려워하는 질환 중 하나가 바로 치매입니다. 아직 치매를 완전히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생활습관과 식습관을 통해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연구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과 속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 손상을 줄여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대학의 연구에서는 사과 주스를 꾸준히 섭취한 쥐가 그렇지 않은 쥐보다 알츠하이머와 유사한 증상을 훨씬 덜 겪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연구는 사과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두뇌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하나. 사과는 우리가 흔히 간식으로 가볍게 먹는 과일이지만 사실 공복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사과는 위장을 깨워주고 대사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서양에서는 아침에 사과를 먹으라고 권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위가 약하거나 위산 과다로 고생하는 분들은 아침 공복보다는 식후에 먹는 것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자신의 체질과 상황에 맞게 섭취 시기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사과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사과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 과일이긴 하지만 하루에 너무 많이 먹으면 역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하며 과일만으로 식사를 대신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속에서 사과를 꾸준히 즐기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 사과 주스나 말린 사과칩처럼 가공된 제품보다는 생으로 먹는 것이 영양 손실을 줄이고 혈당에도 더 안정적입니다. 사과는 단순히 우리 몸속 건강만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에도 도움을 줍니다. 과일을 먹는 행위 자체가 마음의 여유를 주기도 하지만 사과에 들어있는 천연향 성분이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사과의 은은한 향은 뇌의 긴장 상태를 완화시키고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데, 그래서 어떤 병원에서는 환자 대기실에 사과 향을 은은하게 퍼뜨려 환자들의 불안을 줄여주기도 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진행된 실험에서는 사과 향을 맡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혈압이 더 빨리 안정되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줄어드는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이처럼 사과는 먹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향만으로도 우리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특별한 과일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사과의 체중 관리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초 대사량이 줄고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쉽게 찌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사과는 이러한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과 속 풍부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불필요한 간식을 줄여주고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미국 플로리다 대학의 연구에서는 식사 전에 사과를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섭취 칼로리가 십오 퍼센트 이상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껍질째 먹은 사과에서 이런 효과가 더 강하게 나타났는데 이는 껍질에 집중되어 있는 퀘르세틴과 식이섬유가 체중 조절에 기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사과를 간식으로 챙기면 좋고 시니어분들의 경우 체중 증가로 인한 당뇨나 고혈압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사과는 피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는 점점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는데 사과 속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피부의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기미나 잡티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실제로 사과를 꾸준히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피부가 더 맑고 잔주름이 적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게다가 사과를 얇게 잘라 얼굴에 붙이는 팩으로 사용하는 방법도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데 이는 피부 진정 효과와 수분 공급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현대에는 다양한 화장품이 있지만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사과의 효능은 여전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사과에 얽힌 흥미로운 역사와 문화 이야기를 살펴볼까요? 사과는 인류 역사 속에서 단순한 과일을 넘어 상징적인 의미를 지녀왔습니다. 서양에서는 성경 속 선악과가 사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는 석류나 무화과였을 가능성이 크지만 르네상스 이후 그림과 문학 작품 속에서 사과가 선악과로 묘사되면서 금단의 열매라는 이미지가 굳어졌습니다. 또한 과학사에서도 사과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아이작 뉴턴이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떠올렸다는 일화는 너무나 유명하지요. 물론 실제로 뉴턴이 사과가 떨어지는 모습을 본 것은 사실이지만 그 순간에 갑자기 법칙을 떠올린 것은 아니고 오랜 연구와 사색 속에서 하나의 계기가 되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사과는 여전히 깨달음을 주는 과일이라는 이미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동양에서도 사과는 특별한 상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평과라고 불리는데 발음이 평안과 비슷해서 집안의 평화를 기원하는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명절이나 중요한 행사에 사과를 선물하는 풍습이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사과는 전통적으로 귀한 손님에게 내놓는 과일이었고 사과한다는 말처럼 마음을 전하는 매개체가 되기도 했습니다. 단순한 과일이지만 이렇게 문화와 언어 속에서 깊게 자리 잡은 것은 그만큼 사람들이 사과를 특별하게 여겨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가을 사과는 세계적으로도 품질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특히 대표적인 품종으로는 부사와 홍옥이 있습니다. 부사는 달콤하고 아삭아삭한 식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저장성이 좋아 겨울까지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홍옥은 새콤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인데 특히 잼이나 파이를 만들 때 많이 활용됩니다. 최근에는 품종 개량을 통해 아리수, 감홍 같은 다양한 품종이 등장해 소비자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가을철 농촌에서는 사과 따기 체험이 인기를 끌 정도로 사과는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가족이 함께 즐기는 계절의 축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과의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사과는 다른 과일보다 에틸렌 가스를 많이 내뿜는데 이 가스는 주변 과일의 숙성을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그래서 사과를 다른 과일과 함께 두면 그 과일이 빨리 익어버리고 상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는 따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할 때는 신문지나 종이, 타월로 하나하나 싸서 보관하면 수분 증발을 막아 더 오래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 사과를 썰어두면 금방 갈변이 일어나는데 이는 폴리페놀 산화효소 때문입니다. 이를 막으려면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면 색이 변하지 않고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작은 팁이지만 사과를 더욱 오래 신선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과와 약물 간의 상호작용에 대해서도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사과 주스는 일부 약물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생제나 알레르기 약 같은 특정 약물은 사과 주스와 함께 복용할 경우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복용할 때는 사과 주스보다는 물과 함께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의 경우 사과가 비교적 안전한 과일이지만 하루 권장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사과 한 개, 큰 사과라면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렇게 섭취량을 조절하면 사과가 오히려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의 또 다른 장점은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약처럼 처방전을 받아야 하는 것도 아니고 값비싼 건강식품처럼 지갑을 크게 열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시장이나 마트, 동네 과일 가게 어디서든 손쉽게 만날 수 있고 제철에는 가격도 합리적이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서도 우리 몸에 큰 도움을 주는 식품이야말로 진정한 보약이 아닐까요? 그래서 옛말에도 사과를 가장 손쉬운 건강관리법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 사과 한 알에서 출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과를 먹는 방법에도 다양한 변주가 있습니다. 그냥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간단하고 영양소 손실이 적지만 때로는 주스로 갈아 마시거나 사과를 곁들인 샐러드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껍질째 먹는 것이 좋지만 치아가 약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분들은 껍질을 벗기고 먹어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사과를 따뜻하게 조리해 먹는 방법도 있는데 사과를 오븐에 구워 먹거나 달걀찜처럼 살짝 찌면 소화가 한결 편안해져 위가 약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유럽에서는 사과를 구워 꿀이나 시나몬을 뿌려 디저트로 먹는 전통이 있는데 이런 방식도 몸을 따뜻하게 하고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즉, 중요한 것은 꼭 한 가지 방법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몸에 맞게 다양하게 즐기는 것입니다. 사과와 잘 어울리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호두와 같은 견과류입니다. 사과 속의 비타민씨와 폴리페놀이 견과류 속 불포화 지방산과 만나면 혈관 건강에 더 큰 효과를 줍니다. 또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장 건강을 강화하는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샐러드에 채소와 곁들이면 식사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음식 궁합도 있는데 사과와 당근을 함께 주스로 갈아 마시는 습관이 대표적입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가 사과의 비타민씨를 파괴해버리기 때문에 따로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처럼 사소한 식습관 차이도 영양소 흡수에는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알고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까지 살펴본 사과의 효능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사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와 각종 질환을 막아줍니다. 둘째, 장 건강을 지켜 면역력을 높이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셋째, 혈관 건강을 도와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춰줍니다. 넷째, 뇌 건강을 지켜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섯째, 체중 관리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다섯 가지만 봐도 사과가 왜 가을철 최고의 보약 과일이라 불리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보관과 섭취가 쉽고 일상 속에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니 그 가치가 더욱 큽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몇 개의 사과가 적당할까요? 전문가들은 보통 작은 사과는 하루에 한두 개, 큰 사과라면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가장 알맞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어떤 음식이든 일시적으로 몰아서 먹는다고 큰 효과를 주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습관처럼 먹을 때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 아침 식사 전후, 점심 후 가벼운 디저트로 혹은 저녁 대신 간식으로 꾸준히 사과를 챙긴다면 분명 몸은 달라진 반응을 보여줄 것입니다. 사과를 바라보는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몸에 좋은 음식을 약처럼 생각하고 억지로 먹으려 합니다. 그러나 사과는 그저 즐기며 먹을 수 있는 과일입니다. 달콤하고 상큼한 맛을 음미하며 천천히 씹을 때 그 속에서 건강이 스며듭니다. 맛과 건강이 함께하는 과일이기에 억지로 챙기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일상 속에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는 단순한 과일을 넘어 생활 속 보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거창한 비법이나 값비싼 영양제가 아니더라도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출발합니다. 가을 햇살을 가득 머금은 사과 한 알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주고 뇌를 보호하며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이웃과 나누는 사과 한쪽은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가족과 함께 나누는 사과는 대화를 열어줍니다. 결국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며 지켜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혹은 내일 아침 손에 닿는 사과 하나를 꺼내어 보세요.
껍질째 한입 크게 베어 물며 느껴지는 아삭한 식감과 상큼한 단맛 속에 여러분의 내일을 지켜줄 힘이 숨어 있습니다. 가을은 풍요의 계절이고 사과는 그 풍요를 가장 아름답게 담아낸 선물입니다. 하루 한 알의 사과로 의사보다 멀리할 수 있는 건강을 여러분의 손안에 꼭 쥐시길 바랍니다. 작은 한 걸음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이 오래도록 마음에 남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